자, 우리 3번 지문 한번 같이 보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are confident, 자신감이 있습니다. 자신 있어 합니다. 그럼 자신 있어 한다, that 이하라는 것에. 그럼 뭐뭐에 되게 자신 있어 하는 거지? 자, 그럼 자신 있어 하는 대상을 뒤에서 쓴 거야. Creativity, 창의성이. Is an individual possession, 개인적 소유물이다 라는 것에 되게 자신 있어 한대요. Not, 뭐가 아니라 집합적 현상이 아니라. 자, 그러면 일단은 주요한 소재는 일단은 뭐에 대한 소재야? 창의성과 관련되어진 소재야. 그럼 소재 판단했고, 그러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글이 이어졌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이런 거에 자신 있어 한다라고 했을 때 얘는 일반적 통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럼 수능 지문이 일반적 통념에 대한 얘기를 그대로 만약에 하게 되면 우리는 그냥 상식으로 영어 문제를 푸는 거잖아. 그럼 이런 지문을 쓸까요, 안 쓸까요? 갖다 쓰지 않는단 말이야. 즉, 일반적 통념과 반대되는 내용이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창의성은 개인적 소유물이 아니라 집합적 현상이다 라는 게 이 글의 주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야. 자, 우리 한 문장만 봐도 뭐 할 수 있는 거야? 이 글의 전체적인 지문의 내용이나 주제를 판단해 볼 수가 있어. 야, 진짜로 뒤에 내용이 이러한지 한번 확인만 한번 해보자. 알겠죠? 자, 다음 2번 지문 한번 가볼게. 2번 문장. 자, 한번 봐봐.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some notable, 몇몇의 주목할 만한 collaboration, 협업들, 협력들에도 불구하고 in, 뭐에 있어서? 예술이나 과학들에 있어서. 그럼 예술과 과학에 있어서 주목할 만한 협력들이 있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the most impressive, 가장 인상적인 활동들은 of, 누구의 창의적인 생각의 가장 인상적인 활동들이 맞니? 자, 그럼 중간에 하이픈 쳐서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우리 하이픈 나온다고 당황할 필요 없어. 그냥 앞에 있는 거에 대한 설명이다. 즉, 창의적인 생각에 대한 인상적인 활동에 대한 설명. From 누구부터? 아르키메데스. 아르키메데스 뭐 한 사람이야? 이거의 무게를 어떻게 되지? 유레카! 이거 한 사람이잖아. 그럼 아르키메데스부터 to 누구까지? 제인 오스틴까지. 그럼 제인 어스틴까지 이러한 창의적인 사고에 대한 인상적인 활동들이 appear, 보입니다. 얘가 이 문장의 동사겠죠? 맞니? 자, appear, 보인다. To have been the product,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입니다. 자, 우리 이거 잘 확인해야 되지? 여기서 지금 현재 시에 쓰고 있단 말이야. 지금 보이는 거야. 자, 근데 이 to부정사의 시제가 더 이전인 거야. 뭐뭐 했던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할 때 우리는 to have pp.
즉 완료 부정사 쓰는 거지. 이러한 완료 부정사는 언제 쓴다고요? 자, 이런 거는 문법으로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확인해 주는 건데, 완료 부정사는 본동사보다 이전의 시제를 나타내는 부정사에서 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본동사보다 더 이전인 것처럼만 해석만 잘 해주면 돼. 지금 보인다. To have been, 뭐였던 것처럼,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입니다. 자, of individual, 개인들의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인대. 자, 지금 가로쳐서 또 설명하고 있어. And, 그리고 자주 고립되어진. And, 그리고 eccentric individual, eccentric 하면 괴짜란 뜻이야, 괴짜. 그럼 괴짜의 개인들. 그치? 이러한 개인들, 이 개인들에 대한 설명이니까 자주 고립되어지거나 괴짜인 개인들. 이러한 사람들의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입니다. Who, 누구냐 하면 reject, 거절하는, 거부하는, commonly, 흔하게 held, 지녀지는, 주장되어지는 belief, 신념들을 거절하는 이러한 괴짜나 고립되어진 이러한 개인들, 즉 이러한 개인들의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문 자체는, 문장 자체는 굉장히 심플한데 지금 여기서 하이픈 하이픈, 여기서 가로의 의미 이런 것 때문에 문장이 굉장히 길어지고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런 거 빼면은요, 이런 건 부연 설명이고 이런 거 빼면 그냥 괴짜인 고립되어진 이러한 사람들의 생산물이 어떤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야. 자, 이거에도 잘 주목을 해야 돼. 우리 appear라는 동사가 보통 나왔을 때 그냥 뭐뭐였던 것처럼 보인다 이러잖아. 그럼 사실은 그렇다 안 그렇다? 안 그렇다라는 거야. 이렇게 보이기만 한다라는 거야. 됐니? 이해되죠? 즉 우리 앞에 문장에서 봤었던 이러한 개인의 산물이 아니다. 이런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거야. 됐니? 자, 다음 문장 한번 가볼게. 자, 우리 3번 문장, 4번 문장 같이 한번 보도록 하자. 자, I think, 나는 생각해요. that 이하라는 것을 생각합니다. 자, 뭘 생각하냐 하면, 자, this perception, 이러한 인식이 is something, 무언가이다, of illusion, 착각의 무언가이다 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럼 내가 생각하는 게 여기는 내가 누구예요? 이 글을 쓴 사람이야. 그럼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얘기는 이 사람의 생각, 이 사람의 어떠한 진짜 말하고 싶은 내용을 여기다가 쓴 거란 말이에요. 이거 주제 문장이에요. 자, 이러한 인식이, 즉 개인에 의해서 창의적인 생산물이 만들어졌다라는 이러한 인식이 무언가이다, 착각의 무언가이다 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However, 하지만.
됐니? 자, 다음. It cannot be denied. 그것은 부인되어질 수가 없어요. 그것은 부인되어질 수가 없다. 자, 그럼 여기 있는 it이 가주어의 의미고 지금 that 이하가 진주어의 의미로 썼겠지? That 이하라는 것이 부인되어질 수는 없습니다. 자, 뭐가? The primary source, 주요한 원천이 of the novelty, novelty 하면은 그 새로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창의성을 생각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한 새로움에 대한 주요한 원천이 lie, 뭐 한다? 놓여 있다. In, 어디에 놓여 있다? Recombination. Combination 하면 조합이잖아. 그럼 re가 붙었으니까 다시 재조합. 다시 조립하는 거. 그 즉, 재조합에 놓여 있다 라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부인할 수 없는 거니까 당연하다. 됐니? Of information, 정보에, within, 어디 안에서? 그 개인적 두뇌에 정보에 대한 재조합에 놓여 있다 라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자, 뭐를 부인할 수 없다? 당연히 개인의 뇌에서, 개인의 머리에서 나온 거다. 그러한 정보가, 즉 개인의 머리에서 나와서 이걸 재조합시킨 거다라는 걸 부인할 수 없다. 즉 창의성이 개인과 관련되어졌다라는 얘기는 부인할 수는 없다. 다음 가볼게. 이걸 부인할 수는 없지만, 하지만 부인할 수는 없지만 뒤에 무슨 내용이 있을까? 이거는 개인적인 두뇌에서 나왔다고 해도 이거는 집합적인 거랑 관련되어져 있다는 내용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지. 자, 다음. But, 하지만 나는 suspect, 나는 의심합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을 의심한다. 자, 뭘 의심하냐면 as individuals, 개인들로서 we, 우리가 would, 그렇게 할 거고 and could, 할 수 있다, accomplish, 달성할 거고 달성할 수 있다라는 것을 나는 의심합니다. 뭐를? 거의. 여기서는 거의 뭐뭐 않는 부정의미니까는 이 동사에다가 부정의미를 같이 집어넣어서 해석해 주는 게 좋겠지? 자, 다시 한번 하면 하지만 나는 의심합니다. 개인들로서 우리가 달성할 수 없다라는 것은 의심합니다. 거의 달성할 수 없다. In the way, 그러한 방식으로. 자, 어떤 방식? Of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사고의 방식으로 거의 우리는 달성할 수가 없다. 개인으로서 우리는 달성할 수 없다라는 것을 나는 의심해요. Outside the context, 어디 바깥에서? 맥락 밖에서. 뭐의 맥락? Super brain, 슈퍼 두뇌의 맥락 바깥에서 창의적인 생각에 대한 그 방식에서 거의 뭔가 업적을 이루어낼 수 없다라는 것을 나는 의심합니다. 자, 뒤에. 자, 그러면은 얘는 이 super brain에 대한 설명이겠지? The integration, 통합. 뭐의 통합? 개인적 두뇌들의 통합인. 그 즉, 개인 개인이 모여서 하나의 통합적인 큰 두뇌를 만들어낸 거, super brain. Super brain. 자, 그럼 super brain은 개인이랑 관련된 거야? 집합이랑 관련된 거야? 집단이랑 관련된 거야? collective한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자, 이러한 집단적 두뇌, 즉 개인적 두뇌에 대한 통합인 이러한 슈퍼 두뇌에 대한 맥락을 벗어나서는 창의적인 생각에 대한 방식에 있어서 거의 어떠한 것도 달성할 수 없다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라는 거겠죠. 됐니? 자, 다음 넘어가 볼게. The head, 그 머리들은 그럼 지금 개인적 두뇌들이 모여서 여러 가지 그 머리들이잖아요. 자, 그럼 그 머리들은 아르키메데스의 머리, 그리고 제인 어스틴의 머리, 그리고 모든 다른 오리지널 하면은 원래란 뜻도 있지만 창의적인이라는 뜻도 있단 말이야. 그럼 창의적인 사상가들의 머리 됐습니까? 그럼 이 머리가 지금 다 주어겠죠. 이 사람들의 머리, who 누구냐 하면 stretch 뻗어나가는, back 되돌아서 과거로 되돌아서, into 어디로? 중세 석기 시대로 되돌아가서 뻗어나가는, 어디에? 아프리카의 중기 석기 시대로 되돌아가서 뻗어나가는 이러한 모든 창조적인 사상가들의 이러한 머리들은, 여기까지 다 주어임이겠죠? 자, 이게 이 문장의 동사 were filled 채워져 있었습니다. with 뭘 가지고 채워져 있었다? thought 사고들, 어떠한 생각들을 가지고 채워져 있었다. 뭐의 생각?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가지고 채워져 있었다. 자, 뒤에 from early childhood 어린 시절부터 onward 쭉 나아가서, 됐니? 어린 시절부터 쭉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로 채워져 있었다. Including 누구를 포함하여? The ideas 그러한 아이디어들, 생각들을 포함하여. 그러한 사람들의 어떤 사람? long 오래전에 죽거나 알려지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포함해서 이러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 머릿속에 이미 채워져 있었고 이 개인의 머릿속 안에서 나온 이러한 아이디어들에 대한 recombination, 재조합을 통해서 창조적인 생각을 만들어낸 것이다. 즉 하나의 창조적인 생각은 개인의 머리에서 나오긴 했지만 이 개인의 머리 안에 들어있는 여러 다른 창의적인 사람들에 대한 게 있으니까 결국에는 어떻다? 이 창의적인 생각은 개인에 대한 것이 아니라 집합적인 거에 대한 내용이다 라는 얘기겠지. 오케이? 자, 다음 넘어가서 보면 how 어떻게 could they have created 그들이 만들어 왔을 수 있었을까요? Without 뭐가 없었더라면. 자, 그러면 여기서 could have pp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봤을 때 이거는 과거 사실에 대해서 추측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지? 그럼 그들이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그럼 여기 있는 without은 뭐뭐가 없었더라면 if를 이용해서 보면은 if it had not been for 이 정도로 볼 수가 있겠지. 만약에 뭐가 없었더라면 the collective 그 집합적인 construction 구성물들이 없었었더라면 of 뭐에? 수학이나 언어나 예술의 그 집합적인 구조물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그들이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이러한 창조적인 것들을요. 됐나요? 즉 하나의 창조적인 생각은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집합적인 것이다 라는 게 이 글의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키워드죠. 창조적인 생각. 우리 첫 번째 문장, 자, 그러면 끝까지 다 왔잖아. 그러면 이제 보면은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그러한 하나의 문장을 읽고 이거 일반적인 통념이니까 여기 나와 있는 내용이랑 반대로 주제가 형성이 되겠구나. 그대로 이어졌죠. 맞습니까? 오케이? 자, 내용 정리 한번 해볼게. 3번 지문 정리해보면 창의성은 개인의 소유물, individual possession이 아니라 이전 사람들의 생각을, 과거 사람들의 쭉 이전에 있었던 사람들의 생각을 집합적으로, collective, 통합적으로, integrate, 이렇게 재조합하는 것이다 라는 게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창의성, 개인의 소유물 아니고 집합적인, 통합적인 이러한 생각들이다 라는 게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겠죠. 얘가 제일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키워드를 이용하는 문제가 주제, 요지, 제목, 그리고 빈칸, 그리고 어휘예요. 됐습니까? 오케이? 예, 이렇게 잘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